오직 예수 그분만 내.
행복한 정시기도 시간입니다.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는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의 주인공, 바로 역사의 주인공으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오늘 말씀은 인간의 문제와 그 원인을 해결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인간의 문제와 그 원인은 어디서부터 출발했습니까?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셨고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리는 모든 복을 인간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런데 마귀의 유혹을 받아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 떠난 죄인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아담의 자손 모든 인간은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에 보니까 마귀의 유혹을 받아 선악과를 따먹고 이제는 마귀를 따라가는 심부름하는 종이 된 것입니다. 인간이 철저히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 떠난 죄가 가장 큰 죄요. 그게 불순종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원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니까 그때부터 인간은 마귀의 손에 사로잡히게 되고 마귀의 자녀 노릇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랬습니다. 죄의 결과가 인간에게는 죽음, 죄의 결과가 영원한 사망, 죄의 결과가 영원한 지옥 불구덩이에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참 사람으로 오셨고 죄가 없는 분으로 오셨고 이 마귀 사탄을 이길 자로 오셨고 그분이 빛으로 오셨고 생명으로 오셨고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시인하고 믿고 고백하는 자에게 보혜사 성령으로 영원토록 우리 안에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인간의 문제와 그 원인을 해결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의 주인공이요, 우리 인생의 모든 답임을 고백하면서 오늘도 그리스도와 함께 정말 영원토록 동행하는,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지고, 그리스도의 능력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늘 자녀된 신분 권세 누리는 증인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인간의 문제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 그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고 부활하셨고 믿는 자 속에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현장에는 아직도 하나님 떠나 죄 가운데 사단의 종노릇 하는 모든 사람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구원받도록 정말 한 사람 한 영혼 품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시고, 정말 아버지 아직도 복음 모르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여 길을 찾지 못하는 잃어버린 영혼들, 그 영혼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증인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원의 길 영접 기도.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떠나 죄를 짓고 사단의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난 순간 인간에게 영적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습니다. 원죄에서 우리를 해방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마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하나님이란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이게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된 것 감사드립니다. 평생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내게 생명과 내게 생명과 하루와 삶을 주셨으니 날마다 그리스도께 발견되기 원합니다. 나의 생각과 마음과 인생 전부가 온전히 그리스도께 인도받기 원합니다. 그 맘속 영혼을 향한 내 소망과 그리스도 하늘 품은 간절함으로 지금 이 시간 성령의 역사를 나 간구하오니 내 맘과 내 힘과 뜻을 다해 주를 사랑하게 하시고 그 사랑 전하게 하소서. 약자를 들어 세워 강한 자를 부끄럽게 주여 증인의 축복을 주소서. 소멸치 않는 그리스도의 믿음을 그 현장에 생명을 드리게 하소서.
그렇습니다.